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과 건축환경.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 비에프 인증이란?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은 건축물과 주변 환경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과정에서 장애인과 노인 등 취약계층의 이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인증 제도입니다. 이 인증은 건물 내외부 시설, 이동 경로, 정보 제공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장애인과 노인이 독립적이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의 중요성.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 비에프 인증은 사회의 다양성과 공정성을 지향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사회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장애인과 노인은 일상생활에서 장애물로 인해 제한을 받을 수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환경 조성은 필수적입니다. 이를 위해 건축물과 연계하여 비에프 인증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과 건축 설계. 비에프 인증은 건축물의 설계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서도 장애인과 노인의 이용을 용이하게 하는 방식으로 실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물 내부에는 슬로프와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여 이동 경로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용 화장실과 장애인에게 적합한 소파, 의자 등을 비치하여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건축물 주변에는 포장된 인도와 저항이 적은 경사로를 설치하여 보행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편한 이동 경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 신청 방법. 비에프 인증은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은 절차를 따르셔야 합니다. 신청서 작성 및 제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을 받기를 원하는 건축물 소유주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한국장애인개발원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제도 설명회 참석. 제도 설명회는 인증 대상 건축물 소유자 및 설계자, 시공자, 인증심사관 등 모두가 참석할 수 있으며 인증 제도와 심사 기준, 인증 방법 등에 대해 설명이 이루어집니다. 심사 임시검사, 실시설계 검사, 완성검사, 최종 심사 과정을 거쳐 인증 여부가 결정됩니다. 인증심사 기준 따라 인증 목적 및 범위, 설계 시공의 적정성, 시설물의 유지관리 등에 관한 사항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발급 인증이 완료된 후 인증서를 발급받습니다. 인증서는 시설 관리자 및 소유주의 건물 홍보 등에 활용됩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따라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건축물에 대한 몇 가지 요구사항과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